지금 삼 번 문제 틀렸는데 보자. 우선 홀수항이고 마이너스가 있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로 나오겠죠.
네.
네. 곱해주면 삼 승, 곱해주면 육 승. 그래서 앞에 거 해주면 마이너스 x의 삼 승, y의 육 승. 부호부터 먼저 해주는 게 편해요.
네.
그래서 홀수니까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로 나온다. 곱하기 할게요. 짝수항이에요. 마이너스는 뭐가 돼요?
플러스
플러스. 제곱해주면 얼마예요?
사.
네. 사. 그 다음에 제곱 제곱이니까 x의 제곱 y의 제곱. 이거 곱하기 관계인데 그러면 앞에 있는 계수부터 먼저 해줄게요. 얼마가 돼요?
응?
마이너스 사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플러스 하니까 마이너스 사.
아,
그 다음에 x의 삼 승, x의 제곱 곱하니까 x의 오 승. y의 육 승, y의 제곱하니까 y의 팔 승. 이렇게 정답이 나와야 되는데 왜 틀렸을까?
음. 저 이게 엑, 마이너스 X의 삼승인 줄 알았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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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있는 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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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항상 이렇게 마이너스 일 계수 일은 항상 생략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.
네. 네.